안녕하세요.
네.
아루카 식당이에요.
너무, 네.
간장게장 맛이 어떠세요? 이렇게 좀 맛있게 드시면서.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예. 오늘의 반찬은 숙주나물과 새송이버섯. 우와, 대왕버섯을 파를 밑에다 깔고 쪘어요.
우와. 음,
예, 한번 맛 한번 보시고요.
음,
이렇게 해서 같이 드세요.
그래요? 음,
맛이 어떤가 느껴보세요.
음, 그래요.
향이 찌는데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더라고.
네, 네, 네,
버섯의 향이. 이 대왕버섯이 사과에 비타민이 육십 배가 들어있대요.
네. 음. 아, 진짜요?
예.
음,
예. 이 비타민 사과 육십 개를 먹어야 이 비타민 대왕버섯이 한 개 먹어도 그 효과를 만다는 거죠.
음,
소금에다가.
음, 진짜 맛있네.
맛있어요? 음. 정말 맛있어요? 음, 음.
쪄먹는 게 너무 맛있네.
맛있죠?
그러면 이렇게 쪄먹는 연습을 해가지고 홍보를 해야 되겠네요.
네, 네네.
게딱지에다 비벼가지고 맛있게 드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네.
건강하시고요.
감자.